보이네.
눌렀어. 어?
어우.
들어가겠네. 뭐야? 자동문이야? 어이, 들어간대?
와, 뭐야. 와.
와, 쉣.
노마크를 한다고?
어, 안 들어갔어.
아, 동별이도 체력이 이제.
사이즈. 야, 패스. 씨. Traveling. Half step.
심판콜, 심판콜! 어우. 와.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Wow.
뭐야, 이게 뭐야.
개인기 좋았고.
드리블? 드리블 나온 거야?
어우, 야.
어? 사 점.
크다, 이거.
크다. 올라갔어, 사 점. 올라간 거, 올라간 거.
맞아, 맞아.
이십팔에서 이 점하고 사 점. 와, 현우 좋아.
플러스는 누군지 안 말해줬어요. 누구야? 현우야?
어, 동이랑 현우야. 계속.
계속 바뀌어.
이게 사람이 빠지면 바뀌고. 아이, 플러스, 씨. 이번에 없어지겠지? <laughs>
나이 든 사람이 많아서 그냥 할 것 같아. 오. 오, 수비 좋아. 파울, 파울이지, 씨. 파울, 파울, 파울.
어우, 세다. 오!
좋았다.
좋았어.
나이스 리바 태영이.
어우, 네 명이 붙어.
와.
야, 진짜 나이스 파울이다, 이거는. <laughs> 패스를 못 주겠어.
밟혔어. 밟혔어. <laughs>
야, 한 골이었는데, 이거.
밟혀주는, 밟혀주는 센스.
야, 파울. 파울, 파울. 어. 오.
아, 좋다.
좋았다. 나이스 패스.
야, 호수야, 너한테 파울 겁나 해. 근데 너가 공을 빨리 빼주니까 주질 못하겠어. 공을 좀만 잡고 있으면 죽어줄 텐데.
바로 줘, 바로. 오, 나이스 패스. Good shot. 설마. 와, 진짜 미쳤다.
와.
저건 못 막는데, 사실상. 빡쳤다.
와, 모습.
아, 근데 동이 형 무게가 있으니까 버티네.
저걸 버티네. 아무것도 아니야. 와. 아, 동이 형이 너무 잘하는데?
터프하다, 터프해. 터프했다.
<laughs> 흐름 끊기. 시간 많아. 오, 나이스.
아, 좋았다.
나이스 형님.
파울하지 마. 파울 네 개야 너네. 성기야. 파울 네 개야, 파울 네 개. 야, 씨. 게임 같아, 게임. 게임하는 것 같아. 그 게이지 딱 맞춰서 들어가는 것 같아, 계속.
진짜
또 저렇게 넣지? 미쳤네. 오, 막 어떻게 막았어?
올리는 걸 막았지.
힘 좋은데? 오! 오!
야, 태영이 good.
슬라이딩. 오, 수비 좋아. 아, 이거 넣으면 좀 열받아.
그렇지, 저거까지 들어가면 사기지.
저거 넣으면은 좀, 좀 그렇다. 저걸 넣으면은. 어, 오픈인데, 이거?
동이 넣었다. 넣었다. 아, 동이 좋다. 와우, 야.